편한 마음으로 유래를 익혀보세요. 지난간 영상을 모두 살펴보면 한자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노마지지, 늙은 말의 지혜라는 뜻으로 아무리 하찮은 것일지라도 저마다 장점을 가지고 있음. 늙을로 말마 갈지 슬기지 노마지지. 노마지지는 중국의 고전에서 유래한 표현으로 한비자의 설림상에 등장합니다. 한비자는 중국 전국시대의 법가 사상가로 인간의 본성을 냉철하게 분석하고 통치자의 권모술수를 강조한 인물입니다. 둔한 말의 지혜라는 뜻으로 자신의 보잘것없는 의견이나 경험을 겸손하게 표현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즉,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작은 지혜나 경험이 있으니 참고해 달라는 겸손한 태도를 나타냅니다. 노마는 원래 뜻이 둔하고 느린 말을 뜻하는데, 이는 재능이 부족한 사람을 비유하는 표현으로도 쓰입니다. 반대로 명마나 천리마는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을 비유합니다.
비록 재능이 부족하더라도 끊임없이 노력하면 성과를 거둘 수 있다는 의미를 강조합니다.
비록 둔한 말처럼 뛰어나지는 않지만 그래도 자신의 미약한 지혜를 보태겠다는 겸손한 태도를 표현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제 생각이 미흡하겠지만 노마지지를 보태어 말씀드리자면.
저는 경험이 많지 않지만 노마지지를 드리자면 이런 해결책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노마지지는 겸손한 태도를 보이면서도 자신의 의견을 전달하는 표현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특히 직장이나 학문적인 토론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면서도 의견을 조심스럽게 제시할 때 유용합니다. 노마지지는 단순한 겸손의 표현을 넘어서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면서도 성실하게 노력하는 자세, 지혜와 경험을 나누는 태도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비록 뛰어난 천리마는 아닐지라도 둔한 말이라도 꾸준히 나아가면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다는 교훈을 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